저한테 좀 과분한 자리를 주신 거에 대해서 보답하기 위해 더 열심히 한번 검사로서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항상 제가 검사가 되는 길을 준비했던 과정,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스스로에게 그리고 동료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검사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검찰 임관을 안 했더라면 올 수 없는 곳이었으니까 여기 온다는 게 굉장히 설레고 기뻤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서울 남부지방검찰청 검사 이준영입니다.
서울 서부지방검찰청 검사 박유혁입니다.
네. 잠깐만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법조인의 첫 발을 떼는 첫날이고, 여러분들이 오늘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날 중에 하나일 겁니다. 분위기가 너무 딱딱하니까 조금 편한 자세로 신고해요. 검사는 사건 기록을 보면 가슴이 뛰어야 합니다. 그것은 초임검사 때도 부장검사 때도 검사장이 돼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열정을 가지시고 기록을 검토하고 초심을 잃지 않는 검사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